안녕하십니까, 신학생 여러분들, 또 아시는 모든 목회자님들. 오늘은 십계명의 제이 계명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날마다 올리는 이 영상을 보기에 어렵긴 한다 하는 것을 저는 잘 압니다. 그러나 특히 신학, 신앙이나 신학을 더 깊고 공고히 하려면은 잘 듣는 것이 필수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한다. 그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잠언에서 말하지만 그 잠언에서 말하는 그 내용은 경외라는 것은 잘 듣는 것을 의미합니다. 잘 듣는 자만이 지혜의 근본이 됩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로 육 절, 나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clears throat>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coughs> 신약성경에는 바울이 아덴이라는 큰 도시를 방문한 기록이 나옵니다. 옥스퍼드나 케임브리지나 보스턴처럼 아덴은 오랜 역사와 학문으로 문화에 크게 공헌한 지성적인 도시로 유명했습니다. 아덴은 헬라의 영광으로 일컬어졌습니다. 그런 수준 높은 도시를 방문한 바울은 과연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그 뛰어난 지성에 깊은 인상을 받았을까요? 그곳의 건축물에 온통 넋을 빼앗겼을까요? 그곳의 음식에 놀랐을까요? 에, 사도행전 십칠 장 십육 절은 바울이 그 성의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이 격분하여 라고 말씀합니다. 나중에 그는 아덴 사람들에게 아덴 사람들아, 도처에 신전과 형상이 가득하고 곳곳에서 종교의식이 거행되고 있는 것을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너희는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너희의 예배는 잘못되었다 라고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울이 격분한 이유였습니다. 그는 그들이 겉으로 아무리 영적이고 아무리 현명하고 아무리 진지해 보여도 하나님을 전혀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그분을 예배하고 있다는 사실을 똑똑히 볼 수 있었습니다.
십계명의 제일 계명이 거짓신을 예배하는 것을 금지한다면 이 계명은 하나님을 그릇된 방식으로 예배하는 것을 금하고 있습니다. 아덴 사람들은 두 가지 계명을 모두 어겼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하나님으로 알지 못했고 그들의 종교는 참되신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종교가 아니었습니다. 첫 번째, 자의적인 예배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좀 더 일반적으로 말하면 십계명의 제이 계명은 자의적인 예배, 곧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방식이 아니라 우리가 선택하는 방식에 따라 예배 드리는 것을 금하고 있습니다. 이 계명이 금지하는 것은 다음의 두 가지입니다. 일. 어떤 형태로든 하나님을 나타내는 형상을 만들어서는 안 된다. 이. 어떤 형상도 예배해서는 안 된다. 이 두 가지입니다. 물론 이 계명은 예술이나 미술 또는 심미적인 요소들을 단죄하지 않습니다. 성막에는 천사들과 종려나무 형상이, 언약궤에는 그루브 형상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브살렐과 오홀리압에게 성령을 주어 그들을 솜씨가 뛰어난 예술가와 장인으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름다움을 싫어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어떤 물체든 영적 효력을 지닌 것으로 간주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인간이 만든 예술품이 하나님을 나타내거나 그분께로 더 가까이 다가가게 하거나 그분과 교통할 수 있게 하는 것처럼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는 하나님의 백성이 인간이 만든 예술품을 자의적인 숭배의 대상으로 삼은 사례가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금송아지가 가장 대표적인 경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것이 자기들을 애굽에서 건져낸 신이라고 외쳤고, 아론은 그것을 기리기 위해 여호와의 절의를 선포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사 절로 오 절을 읽으세요. 이스라엘 백성은 바알을 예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예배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릇된 예배 방식을 적용함으로써 십계명의 제이 계명을 어겼던 것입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은 종교적인 상징물을 마치 그것이 진정한 종교적 능력을 소유한 것처럼 다루었습니다. 언약궤를 부적처럼 여긴 것이나 사무엘상 사 장 일 절로 십일 절, 성전 자체를 축복의 원천으로 생각한 것도 예레미야서 칠 장 일 절로 십오 절, 십계명의 제이 계명을 어기는 일이었습니다. 우리의 경우는 교회 건물이나 강단이나 목에 건 십자가를 그런 식으로 생각할 소지가 다분합니다.
다른 십계명과 마찬가지로 이 계명도 이해하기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계명의 내용은 그 자체로 분명하고 그 이유와 방법에 관해서는 약간의 설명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나는 십계명의 제이 계명이 주어진 이유와 그것을 우리 삶에 적용하는 방식을 각각 다섯 가지씩 제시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이 계명을 살펴보기 전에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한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두 번째, 죄와 영혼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아버지의 죄가 자녀들에게 미친다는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 말씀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이 경고의 말씀은 구약성경의 다른 곳에도 여러 차례 반복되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로 칠 절, 민수기 십사 장 십팔 절, 예레미야서 삼십이 장 십팔 절 읽으세요. 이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이것은 대물림되는 저주나 악한 마법이나 사악한 영적 세력에 시달리게 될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또한 이것은 정직한 자녀가 악한 아버지의 죄 때문에 부당한 고통을 당할 것이라는 의미도 아닙니다. <clears throat> 이 말씀이 그런 식으로 흔히 오해되는 까닭에 에스겔 십팔 장 말씀이 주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에스겔 십팔 장 이십 절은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을지라 아들은 아버지의 죄악을 담당하지 아니할 것이요 아버지는 아들의 죄악을 담당하지 아니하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의로운 자녀에게 아이야 너는 운이 나쁘구나. 네 아버지가 사악하니 너도 사악하게, 사악해지게 놔두겠다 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에스겔서는 이 계명을 그런 식으로 이해하도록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경고의 말씀은 무슨 의미일까요? 이것은 부모와 조상들의 악한 전철을 되풀이하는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가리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을 주의 깊게 살펴보십시오. 하나님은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의 죄를 본받는 자녀들은 그들처럼 징벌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에스겔은 아버지의 죄를 본받지 않으면 그처럼 징벌을 당하지 않을 것이라고 가르쳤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 오 절은 아버지처럼 죄를 짓는 자녀는 아버지처럼 징벌을 당할 것이라는 뜻입니다. 아버지가 가르쳐준 대로 했을 뿐입니다 라는 변명은 통하지 않습니다. 성장 환경이나 문화나 개인적인 배경에 불순종의 책임을 전가할 수는 없습니다.
후대의 자손이 선조들로부터 배운 죄를 그대로 되풀이할 경우에는 하나님의 징벌을 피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이 경고의 말씀에 담긴 의미입니다. 경고와 함께 약속이 주어졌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십니다. 이것을 정확한 수학 공식처럼 이해하여 모세의 복종으로 인해 그의 후손이 천대가 지난 후에 저절로 거룩해지는 것처럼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들에게는 징벌의 경고가 주어졌고 그분의 계명을 지키는 자들에게는 충실한 사랑이 약속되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과 같은 분은 없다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그러면 이제 십계명의 제이 계명을 직접 살펴봅니다. 하나님께서 형상이나 자기를 나타내는 것을 예배하는 행위를 금지하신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자유로우십니다. 하나님을 나타내는 것을 소유하거나 마치 그것을 하나님으로 여겨 예배하는 행위는 그분의 자유를 훼손합니다. 형상을 지니고 다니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고 생각하거나 종교의식으로 하나님을 마음대로 다룰 수 있다고 생각하거나 특정한 말로 기도를 드리거나 새겨서 만든 형상 앞에 제물을 드리기만 하면 그분의 축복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결코 옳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가식적으로 나타내기 위해 무엇을 만들거나 무엇인가를 보면서 그것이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 행위는 그분의 자유를 훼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그분은 육체가 없으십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 절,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읽으세요. 우리에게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게 만들 권한이 없습니다. 둘째, 하나님은 질투하십니다. 어떤 형상도 하나님의 영광을 빼앗을 수는 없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해 만든 것은 그것이 무엇이든 하나님보다 무한히 열등하기 때문에 그분의 질투를 촉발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남편이 순결하고 순수할수록 아내의 간통 행위에 대한 질투심을 더욱 크게 드러내기 마련입니다. 하나님은 지극히 순결하시기 때문에 다른 존재와 자신의 영광을 나누어 가지려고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십니다. 아니, 그분은 존재 자체이십니다. 그분의 영광은 그림이나 형상이나 형태로 나타낼 수 없습니다. 이것이 요한계시록에서 보좌에 앉으신 이에 대한 환상을 묘사할 때 번개, 무지개, 깃발, 바다, 불, 등불, 보좌와 같은 시각적인 비유들이 사용된 이유입니다.
고대 근동의 세계는 모든 것을 신성시했습니다. 그와 달리 이스라엘 민족은 시간이나 대지나 달이나 별 등 그 무엇도 신성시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과 피조세계를 엄격하게 구분하는 것이 성경적인 기독교의 특징입니다. 그 간격을 메우려는 인간의 시도는 무엇이든 불가능한 시도일 뿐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적인 권위를 모욕하는 것입니다. 셋째, 믿음은 들음에서 나옵니다. 성경은 우리가 이 세상에 있는 한 들음으로써 본다고 가르칩니다. 신명기를 통해 분명하게 드러낸 대로 시내산의 경험은 하나님의 자기 계시의 전형을 보여줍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산 위의 불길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타내신 때를 언급하며 너희가 그 말소리만 듣고 형상은 보지 못하였느니라 신명기 사 장 십이 절에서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아무 형상도 보지 못했기 때문에 보이는 형상을 만들어 스스로를 부패하게 만드는 행위를 자제해야 했습니다. 신명기 사 장 십오 절로 십칠 절 읽으세요. 우리는 말씀이신 주님과 성경을 중심으로 하는 믿음을 스스로 폄하할 필요가 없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찾으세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식으로 자신을 나타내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기독교 예배는 화려한 시각적 연출이 아니라 말씀으로 이루어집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예배 중에 그분을 볼 수 있게 하려고 의도하셨다면 시내산에서 그런 식으로 자신을 나타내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십계명을 주기 위해 스스로를 나타내신 방식은 십계명을 지키는 방식과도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넷째, 하나님께서 친히 자신의 중보자를 세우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역사적으로 여러 가지 형상과 상징물을 사용해온 이유는 대리석 흉상과 같은 것으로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것들을 그분께 좀 더 가까이 다가가기 위한 수단으로 삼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이 하늘에 계신다면 당연히 이 세상에서는 무엇인가 그분께 나아갈 수 있는 통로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은 좀 더 신중해야 합니다. 구약시대의 성도들은 스스로 매개물을 만들 필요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선지자와 제사장과 왕이라는 중보자들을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방식으로 자기 백성에게 가까이 다가가셨고 그런 과정은 세 가지 직임을 모두 맡아 우리 안에 거하실 마지막 중보자를 통해 절정에 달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읽으세요. 다섯째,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미 그분 자신의 형상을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에는 <clears throat> 엄청난 의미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우리 자신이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해 만들어진 형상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상숭배는 하나님은 물론 우리 자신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행위입니다. 에스겔 십팔 장 십일 절로 십삼 절은 수평적인 차원에서 이웃에 대한 죄를 열거하면서 그 사이에 우상숭배를 언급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는 다른 사람들을 그릇 대하는 것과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 똑같이 하나님의 형상을 훼손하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이 존재하지 않는 곳에서는 그분의 형상을 찾고 우상숭배입니다. 그분의 형상이 존재하는 곳에서는 그분의 형상을 무시합니다. 이것은 이웃에 대한 죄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이 하나님의 것임을 보여주는 그분의 형상입니다. 따라서 그분은 우리가 형상들을 더 만들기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단지 우리의 증거를 요구하실 뿐입니다. 세 번째, 오늘날의 적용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지금까지 십계명의 제이 계명을 지켜야 하는 이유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이 계명을 지키는 방법을 다섯 가지로 나누어 생각해 봅시다. 첫째, 실제로든 상상으로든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앞서 살펴본 대로 십계명의 제이 계명은 단지 겉으로 명백하게 드러난 바울 숭배만을 금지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자유와 질투심을 강조합니다. 그러므로 피조물의 신성이나 영적 효력을 부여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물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묘사한 성탄절 세트나 천사 장식이나 벽에 걸린 성화를 모두 버릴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형상 앞에서 무릎을 꿇거나 거기에 입을 맞추는 것은 물론 그림이나 상징물을 사용해 기도하는 행위는 일체 삼가해야 합니다. 과거에 하던 식으로 예배, worship이고요, 숭배, 에, veneration을 구별하는 것은 유익하지 못합니다. 에, 이스라엘 백성이 금송아지는 예배의 대상이 아니라 단지 숭배의 대상일 뿐이라고 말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그와 같이 왜곡된 논리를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에, 이 종교개혁자들이 말한 대로 사람들의 말이 아니라 그들의 행위를 살펴야 합니다. 형상이나 유물이나 상징물에 절하거나 그것이 하나님께로 우리를 가까이 나아가게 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십계명의 제이 계명을 어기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마음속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물론 그리스도께서 선한 목자시라는 성경 말씀을 읽고 머릿속으로 목자의 형상을 떠올리는 것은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일부 복음주의 진영에서 하나님이 내게로 달려오시는 모습을 상상해 보라는 말이나 눈을 감고 하나님이 팔로 나를 감싸 안으시는 모습을 생각해 보라는 말이 오가는 것은 잘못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따뜻한 포옹에 빗대거나 하나님을 탕자를 맞이하기 위해 달려가는 아버지에 견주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구체적으로 형상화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런 일은 상상 속에서도 이루어지면 안 됩니다. 웨스트민스터 대요리 문답이 가르치는 대로 십계명의 제이 계명은 성삼위 하나님 전부나 그중 어느 한 분을 마음의 생각으로나 피조물의 형상이나 모양으로 나타내는 것을 금지합니다. 둘째, 다른 사람들의 우상숭배를 거들지 마십시오. 십계명의 제일 계명은 내게 두지 말라는 말로 소유를 나타냈고 이 계명은 만들지 말라는 말로 제작 행위를 나타냈습니다. <clears throat> 만들다라는 말에 너를 위하여라는 말이 덧붙여진 것으로 보아 개인적인 우상숭배를 염두에 둔 의미로 생각할 수 있지만 다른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는 우상을 제작하는 행위도 아울러 고려해야 마땅합니다. 우상숭배가 금으로 만든 상징물을 숭배하는 것과 같은 노골적인 형태를 띠지 않고 좀 더 은밀한 형태로 존재하는 상황에서는 혹시라도 살아계신 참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방해할 수 있는 물건이나 용역을 생산하거나 팔거나 광고하거나 선전하고 있지 않은지 신중하게 살펴야 합니다. 셋째, 예배 모범의 지혜를 따르십시오. 나는 개혁주의 교회에서 성장했지만 신학교에 가기 전까지만 해도 다른 많은 그리스도인처럼 예배의 모범에 대해 아무런 말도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예배의 모범에 항상 많은 관심을 기울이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면서 차츰 예배 모범의 가치를 좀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간단히 말해 예배 모범은 참 하나님을 올바로 예배하는 방식은 하나님께서 친히 제정하셨기 때문에 그분의 계시된 뜻에 의해 규정된다고 가르칩니다. 공중예배는 성경에 근거하여 적합하다고 판단된 요소들로만 구성되어야 합니다. 예배의 모범은 하나님께서 예배받기 원하시는 대로 그분을 예배하자는 의미를 지닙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의 말을 빌리면 십계명의 제이 계명은 어떤 식으로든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거나 그분이 말씀으로 명령하신 것과 다른 방식으로 그분을 예배하는 일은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예배의 모범은 신자들 사이에서 끊임없는 갈등과 의심을 야기하는 부작용이 없지 않지만 그 중심에는 규제가 아닌 자유, 자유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자유는 세상 풍조에 휩쓸리는 것으로부터의 자유, 매주 새로운 것을 개발해야 한다는 중압감으로부터의 자유, 인간이 만든 개념과 취향으로부터 자유를 말합니다. 예배의 모범을 따르면 하나님을 예배할 때 무엇이 그분을 기쁘시게 하는지 추측할 필요가 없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명령하신 대로 그분을 예배함으로써 십계명의 제이 계명을 실천에 옮길 수 있는 것입니다. 넷째, 단지 하나님의 백성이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제공함으로써 그들의 무지를 일깨우십시오. 종교개혁이 일어나자 말씀이신 주님과 성경 중심의 예배가 유럽 대륙을 장악했습니다. 그 당시 형상들이 평신도를 가르치는 책과 같다면서 그것을 정당화했던 일부 종교 지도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사람들은 글을 읽을 줄 모른다. 그들은 복잡한 교리를 이해하지 못한다. 하지만 그들은 상징물과 형상과 채색 유리를 통해 기독교 신앙에 관해 배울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종교개혁자들은 그렇다면 우리는 사람들을 교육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볼거리를 만들어 꾸밀 것이냐, 사람들을 교육할 것이냐를 선택해야 할 상황에서 단호히 후자를 선택했던 것입니다. 오늘날의 상황은 그때와 다르지만 원리는 여전히 동일합니다. 많은 기독교 지도자가 사람들의 필요 욕구를 중심으로 예배를 구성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들은 매우 다채로운 행사를 마련하느라 많은 예산을 쏟아붓습니다. 동기의 순수 여부를 떠나 하나님은 재미있는 오락이 아닌 건설적인 교육을 통해 <clears throat> 신자들을 육성하기 원하십니다. 사람들이 실제보다 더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하거나 우월감을 가지고 고상한 척하거나 또 항상 사람들이 원하는 것에 맞추려고 애쓸 필요는 없습니다. 예배를 위한 하나님의 계획은 항상 반문화적입니다. 말씀은 사람들을 인도하는 수단이자 그들이 도달해야 할 목적입니다. 따라서 인내심을 가지고 성경의 진리를 하나씩 신중하게 가르치는 방식을 선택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태초에 연극이나 그림이나 행사가 아닌 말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다섯째, 십계명의 제이 계명을 성취하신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사려 깊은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 그리스도의 성육신이 제이 계명을 지키는 방법을 어떻게 변화시켰는지에 대해 여러 가지 의견이 엇갈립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이 계명을 어긴 결과를 낳았다고 주장합니다.
그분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게 만드셨다는 이유에서입니다. 따라서 이제는 예수님의 형상을 그리거나 그 그림을 우리 자녀들에게 보여주어도 상관없다고 합니다. 나는 그런 주장에 어느 정도 공감할 뿐 아니라 예술적으로 훌륭하게 혹은 어설프게 예수님의 형상을 단순히 그림으로 묘사하는 행위와 그분처럼 보이는 형상을 만들어 그것을 예배의 대상으로 삼아 마음을 기울이는 행위에 분명한 차이가 있다는 말에 동의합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지 않는 대로 섬기는 것이 십계명의 제이 계명을 존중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사실 예수님께서 어떻게 생기셨는지 모릅니다. 성경은 그분의 외모를 자세하게 묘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서구인들 중에는 예수님을 긴 머리와 툭 튀어나온 광대뼈와 먼 곳을 응시하는 눈을 가진 게르만인처럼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clears throat> 그 이유는 우리가 예수님을 그런 모습으로 묘사한 그림과 초상화와 영화를 너무 많이 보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외모에 관한 우리의 신념과 상관없이 무엇보다도 그리스도께서 독특한 방식으로 십계명의 제이 계명을 성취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분은 성부 하나님을 제자들에게 나타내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 찾으세요. 그리스도를 보는 것은 곧 시내산에서 볼 수 없었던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불가능해 보이는 일을 이루셨습니다. 그분은 인간들에게 볼 수 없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셨습니다. 이것이 성육신의 신비입니다. 그림이나 형상이나 상징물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상징물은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 에이콘이라고 합니다. 형상이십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을 찾으세요. 이상입니다. 오늘의 질문과 적용은 또 다섯 가지입니다. 이것을 과제로 해서 저에게 이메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일. 사도행전 십칠 장 십육 절로 삼십삼 절을 읽고 다음의 질문에 답하십시오. 아덴 사람들에게서 무엇을 발견했는가요? 바울은 그들의 종교적 신념에 대해 어떤 문제를 제기했는가요? 그들은 십계명의 제일 계명과 이 계명을 어떻게 어겼는가요? 이. 저자는 십계명의 제이 계명은 자의적인 예배를 금한다고 말했습니다. 무엇이 자의적인 예배이고 무엇이 자의적인 예배가 아닌가요? 출애굽기 삼십이 장은 금송아지로 미루어 볼 때 십계명의 제이 계명이 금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삼. 에스겔 십팔 장 일 절로 십팔 절은 십계명의 제이 계명에 딸린 저주의 말씀에 대한 오해를 어떻게 바로잡아 주는가요?
사. 이 설교에서 하나님께서 형상을 금하신 이유를 다섯 가지로 제시했습니다. 그 다섯 가지는 무엇인가요? 그 중에서 어떤 이유가 당신의 마음에 가장 크게 와 닿았는가요? 오. 이 설교는 십계명의 제이 계명을 지키는 다섯 가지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그중 당신이 지키기에 가장 어려운 것은 무엇인가요? 이상 다섯 가지입니다. 어, 오늘 하루도 어, 우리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의 복이 또 평강의 복이 여러분의 가정과 섬기는 교회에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